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원래 도판을 찍다가 눈빛 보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내가 옛날에 다 깼었는데 최고 엔딩까지 기억이 잘 안 나. 그래가지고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애들 그 미남이 어디 있더라? 3층이랑 옥상이랑 1층에 있었다. 근데 이게 되게 쉬워요, 지금 제가. 이게 그리고 되게 사기 공략이 있기 때문에 눈빛 보내기 전통의 사기 공략이. 근데 이걸 대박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 3는 진짜 어려운데, 아, 이거 소리 좀 줄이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제가 노트북이거든요? 그래서 마우스가 두 개예요. <laughs> 입력 단자가 두 개여가지고 우선 3층까지 갑시다. 3층에 없으면은 옥상 가면 돼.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우선 아, 그리고 꼼수 보여줘야 되는데 이 꼼수가 있어요. 되게 쉽게 죽이는. 근데 그러면 하트를 좀 많이 못 먹어, 실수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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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이게 사기예요. 이게 이렇게 이미 싸워진 이렇게 돼요. 원래 도중에 이렇게 싸우잖아요. 근데 그걸 무시할 수 있습니다. 선생 없지? 우선 빨리 옥상 가고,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옥상에서 미남만 빨리 잡고 올게요. 1층에 빨리 가야 돼요. 그리고 일반 상태에서는 그냥 뭐 싸울 수 있어요. 아, 이 상태에서는 그냥 쉽게 싸울 수 있어서. 근데 일반 상태 때는 방금 그거 쓰는 게 되게 좋아요. 이제 1층으로 빠르게 갑시다. 아, 근데 소리를 좀 줄일 걸 그랬나? 너무 소리가 큰 것 같은데? 1층으로. 오, 선생님 있었어 방금. 위험했다. 아마 외국인이 있을 거예요. 여기 얘가 진짜 세요. 외국인 여자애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laughs> 사기 수법을 쓰면 됩니다. 이게 되게 쉬워요. 그냥 진짜 다 찰 때 전에 그냥 약간 뗀 다음에 그냥 하면 돼서. 오, 아니야. 이거 지나쳐. 이거 지나쳐. 무적 판정이야. <laughs> 무적 판정이야. <laughs> 지나쳐 이거. 다 죽었다. 아, 야, 이건 실수다. 이렇게 돼요. 이게 실수하면 저렇게 화트를 조금밖에 못 먹어요. 근데 뭐 이제 다 깬 거기 때문에 이제 딴 애들만 노립시다. 조금씩만. 그냥 버는, 약간 용돈벌이 한다, 용돈벌이 하는 것 같이 그냥 조금 조금씩. 끝났네요. 아마 최고 엔딩일 거예요. 그 약간 최고 엔딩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래 최고 엔딩 맞을 거예요. 설마 아닌 거 아니겠지? 아, 최고 엔딩이에요, 이거. 최고 엔딩이에요. 끝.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안녕.